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생체 촉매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다양한 영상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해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디엔에이, 이게 지금 하나하나가 다 효소들이에요. 어? 뭔가 들어갔어요. 어? 반응을 해서 나왔어요. 아, 이게 생, 근데 다른 것들이 들어갔을 때는 못 들어가요. 아, 이런 게 효소의 특징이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이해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효소라면, 그래서 이 효소, 이것이 이제 반응물이에요. 얘는 합성 반응이네요, 지금. 그래서 두 개의 반응물이 아까는 안 합쳐졌지만 요거, 요거 딱 맞는 반응물이 효소에 딱 반응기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화학작용으로 인해서 합쳐졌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요런 게 바로 효소의 작용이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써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얘 이 전체적인 거, 아이고 지금 어디 갔어? 요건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보시고, 음. 그래서 한번 얘는 색깔로, 그래서 요거, 요 전반적인 거, 요게 지금 뭐예요? 요, 요게 이런 식으로 생긴 게 요게 지금 효소입니다. 제가 효소는 뭘로 이루어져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도 써있지만 주성분은 단백질. 얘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단백질의 몇 차 구조예요? 사 차 구조. 우리 배웠죠? 단백질 얘는 사 차 구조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복잡하게 입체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무슨 기가 있는 거예요? 여기 뭐 하는? 여기가 반응을 할 수 있는 반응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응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반응 물질, 아까 이런 어떤 덩어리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보면 합성 반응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반응 물질이 오면 이 반응 물질이 아주 specific해요. 그러니까 아주 특정해요. 그래서 그 녀석만 딱 와야지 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얘네들이 딱 왔을 때 아까는 무슨 반응이었어요? 합성시키는 반응이었죠. 이런 같은, 같은 경우는 합성이기 때문에 에이티피를 사용해서 일어나겠죠. 이런 식으로 어쨌든 얘네들은 합성을 일으키는 효소였어요. 그러니까 효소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떤 거는 합성시키는 효소, 어떤 거는 가수분해, 뭐 분해시키는 효소, 이런 효소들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효소들이 있다. 그래서 얘는 어쨌든 합성시키는 효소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내에서 반응기 내에서 합쳐줘서 띵 이렇게 합쳐져서 나갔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런 생체 촉매, 그래서 생체 촉매 기본적으로 물질 대사를 어떻게 하는 역할이다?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어떻게 보면 보통 화학 반응은요, 기본 원리가 뭐예요? 온도가 높아지면 빨라져요. 근데 얘는 일정한 온도지만 우리 삼십육 점 오 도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사십 도만 돼도 고열이에요. 그 안에서 돼야 돼요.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우리 생명체가 활용할 수 있었던 거는 바로 효소라는 생체 촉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질 대사를 굉장히 빠르게 하고, 효소의 종류는 당연히 매우 다양, 정말 매우 매우 다양합니다. 그리고 우리 핵 디엔에이에 있는 유전 정보에 의해서 그 유전 정보를 가지고 다양하게 단백질이 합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성분은 단백질이다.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심화학습입니다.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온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다 보니까 얘네들이 그냥 지네들끼리 결합이 일어나요. 온도가 높아져도. 이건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황. 근데 지금 이건 뭐가 있는 상황입니까? 그쵸? 효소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효소가 없는 상황이야. 굉장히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이게 이제 활성화 에너지라는 건데, 이 활성화 에너지를 넘어가야 돼요. 근데 요거 뭐냐 하면 촉매가 있으면 활성화 에너지의 장벽이 낮아져요. 그래서 요것에 대한 것들을 한번 정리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첫 번째 거, 요 첫 번째 그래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생략이 되어 있지만 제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요 그래프. 요 그래프 같은 경우는 지금 효소가 있는 상태예요, 없는 상태예요? 효소가 없는 상태. 요 지금 두 번째 그래프. 요 여기 어떠했을까요? 두 번째 그래프. 요거는 효소가 있는 상태. 지금 벌써, 벌써 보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 이제, 여기 이제 그겁니다. 여기서부터 얘는 이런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기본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지금 반응 물질. 그러면 얘는 무슨 물입니까? 생성물이에요. 얘는 지금, 그러니까 얘가 지금 딱 봐도 높죠. 에너지 준위가. 그리고 에너지 준위가 좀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면 분해되는 반응일 가능성이 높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가 고고 얘가 저로. 어. 이렇게 분해되는 반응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뭐 약간 조합이 달라졌죠. 어쨌든 이런 것들도 이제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쉽게 그냥 분해되는 반응이라고 할까요? 아까 합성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여기가 낮을 거고 반응물이 높을 거예요. 그런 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물질 대사에서 우리는 지금 요, 요 장벽을 먼저 보는 겁니다. 사실 장벽이 있어요. 이 화학 반응이 뭐든지 일어나기 위해서는 요 장벽의 이름을 바로 무슨 에너지라고 하냐면 활성화 에너지라고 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활성화 에너지라는 장벽을 넘어야 돼요. 장벽이 높으면 잘 넘어갈까요? 못 넘어갈까요? 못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를 막 높여서 굉장히 화학 반응이 걔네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게 해서 장벽을 많이 넘어가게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온도가 몇 도밖에 안 된다는 거야. 삼십육 점 오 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활성 온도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뭘 통해서 효소라는 생체 촉매를 통해서 요 장벽을 확 낮춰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장벽을 이렇게 높았던 거를 이렇게 낮춰주니까 훨씬 더 빠르게, 훨씬 더 쉽게 이 장벽을 넘어가서 반응이 잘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같은 어떻게 보면 어, 같은 환경이라면 이런 식으로 생체 촉매가 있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쉽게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잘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효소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이제 다양하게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온도와 피에이치에서 효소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서 온도 상황과 피에이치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라. 그렇죠. 네, 지금 얘가 어떤 성향이냐면 이게 온도, 얘네들이 이제 화학 반응들이 막 화학 분자들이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지금 어떤 상황이야? 어, 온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온도가 지금 보세요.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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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효소로 인해서 정상적으로 활동하고 있었는데 이 효소의 지금 단백질 분자들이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있었는데 온도가 오십 도가 넘어가고 그러니까 뻥! 끊어져. 막 얘네들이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피에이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상적인 피에이치일 때 잘 효소들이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피에이치가 높아지던지 낮아지던지 하면서 이상해지면서 얘네들이 막 이상하게 변성이 되는 거예요.
단백질은 사 차 구조입니다. 수소결합도 있고 공유결합도 있습니다. 그런 수소결합만 하더라도 분자 분자 간의 힘은 어떻게 보면 약해요. 그런 수소결합만 하더라도 쉽게 깨집니다. 그래서 사십 도가 넘어가면, 그래서 오십 도, 육십 도 되면 바로 변성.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은 온도에 굉장히 취약하죠. 그래서 항상성을 유지하고자 굉장히 힘을 쓰고 있습니다. 피에이치라는 것에도 굉장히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 중성 정도, 그래서 어, 한 육, 오 이 정도로 항상 유지하려고 하고, 특정한 위치만 피에이치가 낮은 데도 있고 약간 염기를 띠는 것도 있지만 막 피에이치가 막 십삼, 십사 막 이렇게 되던지 피에이치가 막 일, 이, 강산 막 이렇게 되는 난리 나죠. 그래서 이런 어, 효소에 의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무슨 단어라고 쓰냐 하면 바로 변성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효소가 변성된다. 네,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요거까지 한번 보고 좀 더 이제 효소에 대한 특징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질의 농도가 높아지면, 기질의 농도가 높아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시각적으로 볼, 볼, 볼 거고요. 그리고 저해제라는 게 뭔지. 그래서 저해제, 이게 바로 신약을 개발하는 원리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번 여러분들이 심화학습할 때 좀 도움이 되드리고자 한번 제가 그 한번 넣어봤습니다. 보겠습니다. 네. 이, 네, 나옵니다. 이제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이 정도 양이에요. 그래서 다, 다 지금 엄청나게 지금 효소가 다 활발하게 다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기질의 양이 겁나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면 훨씬 더 또 빠르게 또 이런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 이제 한번 뭐냐 하면 요거 이제 바로 저해제입니다. 그래서 저해제가 이런 위치에 가 있으면, 반응하는 위치에 가 있으면 반응할 수 있을까요? 못할까요? 바로 못합니다. 그래서 요 저해제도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경쟁적인, 그러니까 똑같은 반응기에 딱 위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얘는 경쟁적이지 않고 그냥 나, 다른 데 붙는 거예요. 그러면 반응기의 위치가 이렇게 반응기의 구조가 달라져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런, 만약에 그래서 이런 효소가 많이 나오면 예를 들어서 암을 유발한다. 그럼 이 효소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능을 약화시켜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신약으로 뭘 만드냐? 바로 요런 저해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해제를 딱 붙이면 반응이 일어나지가 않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연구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단백질의 구조가 명확하게 알아야 되고 이거 아주 명확하게 붙을 수 있는 저해제들을 만들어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저해 활동들, 그리고 아까도 보다시피 효소의 농도는 그대로 있는데 기질이 많아지면 또한 활발하게, 그래서 효소가 일정량이 있어서 기질이 사라지고 다 반응물로 되면 더 이상 이제 활발하지 않은데 또 기질을 넣어주면 효소는 뭐가 가능해요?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거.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효소는 재활용이 돼서 다시 또 기질을 넣어주면 또 반응이 또 활발하게 일어난다는 거. 그래서 촉매라는 것이 원래 그런 역할입니다. 촉매라는 것은 반응을 하면 끝이 아니라 또 반응물이 있으면 또 반응하고 또 반응물이 있으면 또 반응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효소, 생체 촉매의 특징이다 라는 것까지 좀 더 심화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번 시간은 그래서 이 화학 반응, 그래서 우리, 우리 교과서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효소가 그러면 어떤 생체 내에서 작용을 하는지 그런 디테일한 어떻게 보면 이런 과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뭐 이런 것들 뭐 어, 모든 화학 반응은 어떻게 보면 다 효소가 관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뭐 간에서 인체 해로운 독성 물질을 분해할 때 대표적으로 알코올 같은 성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코올 여러분들이 좋아합니까? 알코올 딱 들어가면 이 알코올이 분해되는 곳이 바로 간이죠. 그래서 알코올 성분을 좀 더 어, 해독을 해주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미노산의 어, 아미노산이 어, 특히 여기서 아미노산에서 발생되는 뭐 암모니아 이런 것들도 이제 암모니아죠. 암모니아도 유독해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또 간에 들어가서 요소라는 것으로 좀 덜 해로운 것으로 이렇게 바뀌는 여러 가지 화학 반응 다 뭐가 관련한다? 효소. 그리고 소화기관에서 영양소가 분해되는 거 효소. 그죠? 얘는 고에서 저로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분해와 관련 있는 거. 그 다음에 얘네들은 다 합성과 관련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백질, 여러 가지 다양한 단백질 아미노산을 합성하는 거 효소, 단백질 합성하는 거. 그 다음에 어, 이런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거, 이것도 합성되는 거예요. 에이티피로. 그래서 에이티피라는 에너지원, 생체가 필요한 에너지 화폐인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거, 요것도 효소. 그래서 이런 분해와 관련되는 거, 합성과 관련되는 거 다 효소가 작용한다.
넘어갑니다. 네, 그러면 이제 효소의 어떻게 보면 효소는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떻게 활용되는가에 대해서 우리 페이지 백오십팔 페이지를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효소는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떻게 활용되는가? 뭐 이 사람도 한번 우리, 네, 우리는 남학생들이지만 얘는 이제 여학생이네요. 그래서 한번 여학생의 생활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섬유소 어디 갔어? 그래서 섬유소 분해 효소를 이용해서 펄프를 만들었대요. 그죠? 나무 성분으로 만든 건데 그게 딱딱하잖아. 걔를 분해하는 효소를 이용해서 어쨌든 그래서 어, 사실 이런 어떻게 보면 세, 식물 같은 경우는 세포벽. 그래서 그런 세포벽의 두꺼운 성분들을 분해시키는 또한 효소를 사용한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런 효소를 이용해서 어, 펄프를 생산, 생산했고요. 그리고 이런 효소 성분으로 뭐 각질과 파지를 분해하는 화장품을 막 로션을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펙틴 분해 효소를 이용해서 과일을 뭐 투명하게, 과일 주스를 이렇게 투명하게 또 가공하기도 해요. 그리고 배 아플 때는 이 소화제, 소화제도 소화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빵 안에도 효모, 효모 같은 경우도 이 안에 효소의 작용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부풀어 나오는 거. 그래서 나중에 우리 이제 이번 시간에 이제 돌아온 오프라인 수업 때는 우리 그 catalase와 관련된, catalase와 관련된 우리 실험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런 어, 효소가 만드는 뭐 효소 이런 것들도 있고, 뭐 이런 섬유소 분해 효소 뭐 이런 다양한, 그래서 우리는 생활 속에서 너무나 다양한 효소의 도움을 받고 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뭐 식품에서는 아이고 그래서 식품에서는 뭐 김치, 된장 이런 것들 다 발효식품이고요. 이 안에 다 다양한 효소의 역할들이 있었죠. 미생물에 의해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효소 세제, 탈색 이런 것들 다 그렇고, 환경 분해도 그렇죠. 생활하수나 공장 폐수소, 오염물질 분해, 플라스틱 페트병 분해 이런 것들도 다 효소를 요새 이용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쪽 지금 미세 플라스틱과 플라스틱 문제도 굉장히 심각해요. 그래서 이걸 분해하는 효소, 이거 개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의학 분야에서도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효소와 관련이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는 이제 탐구 활동입니다. 그래서 요 탐구 활동은 뭐냐? 그래서 요번에 이, 이 제가 구글 클래스룸에 또 탐구 과제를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요 중에서 한 가지 사례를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조사를 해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를 결정을 해보세요. 뭐 생활용품, 뭐 소화제, 뭐 유약품, 뭐 소화제 같은 거 해봐, 해봐도 되고, 아까 식품을 해봐도 되고, 아까 뭐 산업, 오염, 나는 뭐 플라스틱 어떻게 이거를 분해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알아서 조사를 하셔서 해보고, 이것에 대해서 한번 간단한 한번 뭐 이런 아이고 포스터까지도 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간단한 포스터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구글 클래스룸에 과제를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요번 차시 이제 간단한 과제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다음 시간은 제가 다시 얘기했지만 오프라인 때 수행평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생물실로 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효소, 실제적인 효소의 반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래서 catalase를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물질을 이용해서 분해되는 과, 어, 이, 그 과산화수소가 분해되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출석 퀴즈, 요거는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를 어차피 해보면 확인을 해볼 거기 때문에 한번 출석 퀴즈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뭐냐? 여러분들 어, 과산화수소가 catalase에 의해서 분해되는 산물이 뭔지, 그래서 그 두 가지 물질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쨌든 여러분들 공부를 하고 올 것이기 때문에 미리 한번 생각해보는 의미에서 요거는 출석 퀴즈입니다. 아시다시피 요 과제물과 출석 퀴즈 다릅니다. 그래서 요 출석 퀴즈의 답을 간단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산화수소의 분해 산물 무엇인지 잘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고요. 네, 이제 생각보다 또 기말고사 별로 안 남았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공부하시고, 어, 이제 요 시간 끝나고 또 다음 시간이면 이제 어, 진도는 다 나가는데 그때 또 본격적인 생명체의 가장 핵심적인 센트럴 도그마라고 하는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가 되고 단백질이 되는 요 합성 과정, 분자생물학의 가장 기본, 이것을 아주 재밌게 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